한국 드론산업의 SWOT 환경과 기술 경쟁력에 관하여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자료는 대학원의 김수진 선생의 자료를 바탕으로 해갖고 추가 편집 보완해갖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목차를 보면 서론, 본론에서 드론의 정의, 드론 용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드론 시장의 동향, 그래서 세계 시장과 국내 시장의 현황과 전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국내 드론 산업의 SWOT 분석과 기술 경쟁력, 그 다음에 드론 시장의 실태 및 문제점, 그리고 국내 드론 산업의 발전 방향을 중심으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고 맺음맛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참고 자료는 뒷부분에 영상이나 이런 출처들 밝혀드리도록 하고요. 드론에 관련돼 갖고는 제가 이전에도 드론 산업에 관련된 재밌는 영상을 소개를 해줬고, 드론 산업에 관련된 다양한 내용들, 드론 산업 협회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설명한 영상이 있는데, 본 영상에서는 이제 SWOT 환경 위주로 아주 좀 기초적인 개념 위주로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 있어요. 2021년 10월 17일에 국정현황 점검 조정회의를 통해 갖고 드론 분야에 대한 선제적인 규제 혁파 로드맵을 정부에서 발표를 했고, 드론 산업은 성장 잠재력이 매우 높고 국민 체감도를 높이고 신산업 확산을 위한 과감한 규제 개혁이 필요한 부분이다, 이렇게 인식을 하고 있고요. 특히 사물인터넷이라든지 인공지능 등 4차 산업 관련된 신기술과 접목하여 다양한 분야로 활용이 가능하죠. 특히 국내외 드론 산업의 동향을 살펴보고 다양한 이제 농업용 드론을 시연하는 것들을 보여주고 있는 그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드론이라고 하면 우선 용어가 어떻게 됐는지, 우리가 드론 드론 이렇게 말은 이렇게 부르고 있는데, 이 항공안전법 제2조 3호에서는 초경량 비행장치란 항공기와 경량 항공기 외에 공기의 반작용으로 뜰 수 있는 장치로서 자체 중량, 좌석수 등 국토교통부령으로 정하는 기준에 해당하는 동력 비행장치, 행글라이더, 패러글라이더, 기구류 등 무인 비행장치를 지칭하고 있다. 그래서 이제 드론의 사전적 의미는 열심히 꽃가루를 모으는 일벌과 달리 게으른 수컷벌을 드론이라고 하는데, 여왕벌과 교미를 준비하며 대부분의 시간을 보내는 벌을 그렇게 사전에는 드론이라고 얘기하고, 16세기 영국에서는 나태에 빠져 있는 남성을 지칭하는데 드론이라는 용어를 사용하기도 했대요. 16세기에. 그 다음에 또한 벌이 날아다니며 일으키는 윙윙 소리를 표현할 때도 드론이라는 단어가 사용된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 윙윙 소리 이거에 착안해 갖고 드론을 만들었고, 이 드론의 종주국이 어디예요? 그죠? 중국의 이제 DJI라는 DJI 창업자가 이게 리모트 컨트롤 헬리콥터부터 시작해갖고 이전에 RC 그 장난감에 굉장히 관심이 많아가지고 이 드론을 계속 연구를 해가지고 드론 관련된 대학원도 진학하고 해가지고 학위도 받고, 그래서 홍콩 제가 알기로는 과학기술대 여기 교수님하고 자문도 받고 기술 지도도 받고 해갖고 중국의 DJI가 드론에 있어서 다양한 분야의 특허와 기술을 굉장히 많이 소유하고 있고, 드론에 관련된 독보적인 기업이 DJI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최근 드론은 무인기의 별칭으로 통용되고 있으며, 무인기는 사람이 탑승하지 않고 원격 조종 또는 자율로 비행할 수 있는 항공기를 의미하고, 사용 목적과 크기, 형태에 따라 다양한 기계 요소로 구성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무인기의 일종들을 다 이제 드론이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국제 민간항공기구는 조종사가 탑승하지 않고 지상이나 다른 항공기 등에서 원격으로 조종되는 항공기와 프로그램에 의해 완전 자동으로 비행하는 항공기를 드론이라 얘기하고, 미국 국방성은 조종사를 태우지 않고 공기역학적 힘에 의해 부양하여 자율적으로 또는 원격 조종으로 비행체로 정의하고 있다. 국가기술표준원에서는 무인 비행장치를 정의하고 있으며, 항공기에 사람이 탑승하지 아니하고 원격 조종 또는 자율비행할 수 있는 항공기, 그 다음에 연료의 중량을 제외한 자체 중량이 150kg 이하인 무인 비행기 또는 무인 회전익 비행장치, 무연 동력 비행장치, 국내 항공법을 인용해 갖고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고, 이 출처는 항공안전기술원의 2020년 국내외 드론산업 동향 보고서에 이 정의를 갖다가 썼죠. 그래서 이제 드론에 관련된 다양한 기관의 정의라든지 드론의 표현의 어원이라든지 이런 용어들을 우리가 알아볼 수가 있고요.
다음으로 세계 그 드론 시장 현황 및 전망에 대해서 보면은 여기 보면 전체적으로 세계 기준으로 봤을 때 연평균 성장률이 평균 2020년도부터 2025년까지 13.8%로 전망을 하고 있죠. 지금 연도부터 시작해 가지고 앞으로 2025년까지 보면 폭발적으로 이렇게 성장을 해가지고 428억 달러, 그죠? 엄청나죠. 1억 달러가 요즘에 환율이 1,300원 정도 하고 있으니까 글로벌 드론 시장은 2020년에 225억 달러 수준으로 글로벌 수익을 창출할 것이고, 2025년에는 드론 시장은 428억 달러로 성장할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는데, 항공기술원에서 지금 코로나 19가 19년도, 2000년도 딱 이때 이제 우리가 해가지고 몇 년간 여러 가지 그 4차 산업에 영향을 크게 미치고 있어갖고 지금 드론 산업은 어떤 영향을 받았고 미래에 어떻게 될지는 더 연구를 좀 해봐야 되고요. 이 드론 산업이 이제 국가별로 시장 규모를 또 예측을 해놨는데, 보시면은 뭐 전 세계 나머지 그 여기 표현하고 있는 조사된 국가 이외에 전체 13.6%의 평균 성장률을 보일 수 있고, 인디아, 우리가 알고 있는 인도가 37.2%로 성장률이 굉장히 높게 보여주고 있어요. 그 다음으로 이제 뭐 카나다라든지 16.6%, 그 다음에 이탈리아, 그 다음에 영국, 그다음 미국이 11.0%, 독일 14.5%, 일본이 16% 등 연평균 성장률이 국가별로 좀 차이가 나는데, 괄목할 만한 게 인도가 지금 굉장히 발빠르게 성장하고 있고, 전체 그 세계 시장 평균 대비 37.2%로 굉장히 높은 성장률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다음으로 이제 조사 기간별로 세계 시장 전망 비교가 약간씩 다 다르고 있는데, 가트너 그룹이 가장 그 전망을 높게 평균 성장률을 35.9%로 가장 높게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드론 인더스트리라고 해갖고 드론 산업 협회 이런 데에서는 좀 보수적으로 13.8% 연평균 성장률 하고 있고, 우리나라 국토교통부도 좀 높게 잡고 있죠. 28.9%로 연평균 성장률이 높고, 항공우주연구원 34.4%. 항공우주연구원 같은 경우에는 드론 산업 자체를 연구하고 관련이 있는 산업이니까 아무래도 좀 주관적으로 성장률을 좀 높게 예측하는 내용일 수도 있다. 이게 어디까지나 이제 전망시니까 실제로 어떻게 됐는지는 추적 조사하고 최신 자료로는 어떻게 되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좀 관심 있게 볼 필요가 있고, 그 항공 드론 시장은 제작, 드론을 만드는 시장과 드론을 활용하는, 이용하는 시장으로 구분하여 시장이 성장 발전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어요. 국내 현황 및 전망을 보면 국내 이제 제작 분야에 있어서 연평균 성장률은 48.6%, 활용 서비스 분야는 46%, 국내 시장 전체가 이제 46.6%로 매년 이 추정치가 엄청나게 드론 시장 규모가 커질 것이다. 이렇게 항공안전기술원에서는 높게 평가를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무인항공기 제조, 수입 의존도, 수출 비중, 무역 특화 지수 이런 거 봤을 때 우리가 이제 중국에서 이제 저가의 고품질 드론들 자체 그 드론부터 시작해 갖고 부품, 특허 기술 많이 이제 중국에 제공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무역 수지는 적자를 보여주고 있는데, 국내 시장은 군용 시장을 중심으로 형성이 되어 있으며 촬영용, 농업용 중심으로 민간용 드론 수요가 증가하고 있다. 이 중에서도 이제 촬영용이라든지 레저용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많이 발전했고, 농업 분야에 있어서도 예전에는 이제 헬리콥터라든지 무인 헬리콥터를 활용해 갖고 방제, 농약 살포, 그 다음에 비료 살포를 했는데, 드론이 훨씬 더 효율적이고 그 방제하는 양이나 시간, 비용적 측면에서 유리한 점이 많아갖고 농업용 드론이 굉장히 발전하고 있는 분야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군용 드론 시장은 2016년에 2,500억 원 규모였는데 민간 드론 시장에서 704억 원 우리나라에서 보여주고 있고, 2021년에는 4,771억 원의 시장 규모를 형성할 것이다. 이렇게 폭발적으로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는 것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국내 드론 기업은 대부분 영세한 벤처기업으로 2016년 기준으로 봤을 때 세계 시장 점유율이 2.7%에 불과했고, 드론 분야의 주요 핵심 기술의 원천 기술은 세계 최고 수준 대비 60에서 70% 수준이었다. 특히 제품 가격의 40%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고부가가치 핵심 부품은 전량 해외에서 수입에 의존하고 있는 상황을 얘기하고 있어요. 이건 다 항공안전기술원의 보고서에 근거해 갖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다음으로 이제 국내 드론 산업의 SWOT 분석 및 기술 경쟁력 분야를 봤을 때 우리나라의 강점 요인이라고 하면은 세계 7위의 군사용 무인 항공기 제조 기술을 가지고 있다. 세계 최고 수준의 통신 인프라 및 ICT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강점, 내부적 강점을 가지고 있고, 약점이라고 하면 핵심 기술력이 좀 취약한 분야가 있는데 그 중에 비행 제어 시스템이라든지 센서, 추진장치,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 융합 분야, 불확실한 수익 모델 등이 이제 약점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는데, 내수 시장이 좀 작으니까 수익 모델도 작게 갈 수 있죠. 그 다음에 우리나라 그 항공 우주 산업이라든지 여기서 FA-50이라든지 우리 비행기를 지금 폴란드라든지 이집트라든지 여러 국가에 이제 수출도 계약 성사도 하고 수출 타진도 하고, 그래서 이제 그 비행기 관련 기사를 제가 말씀드리는데, 그런 거를 확대하면은 이런 드론 산업에도 분명히 우리가 기술력으로 강점이 있고, 그다음에 외부 환경 요인 중에 기회 요인을 보면 상업용 드론 시장이 많이 성장할 것 같고, 여기는 농업용, 군용, 레저 스포츠용, 촬영용, 항공 안전, 방재, 다양한 분야, 심지어는 예전 영상에서 보험 분야에서도 많이 드론을 쓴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보험 분야에서 왜 쓰냐면은 산사태라든지 자연재해라든지 이런 걸 예측하고 화산 폭발이라든지 이런 거 봤을 때 이제 보험 산업 그 기업들이 드론을 통해 갖고 정기적으로 자연재해 날 부분을 그 감시도 하고 예측도 하는데 그 드론을 사용하기 때문에 보험 분야에도 드론이 쓸 수 있다. 그다음 관련 부품 가격이 계속 내려가고 감소하고 있죠. 마이크로칩이나 센서 가격이 이런 게 기회 요인으로 다가오고 다양한 비즈니스 창출 가능성이 많은 분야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부산의 광안대교 앞에 토요일마다 저녁에 드론쇼라는 걸 하는데, 그 가을 겨울쯤에 광안리의 불꽃 축제가 굉장히 유명했고, 그 다음에 그 불꽃 축제를 보기 위해서 사람들이 많이 왔는데, 이 불꽃 터지면서 연기라든지 미세먼지 배출이 엄청나거든요. 근데 요거를 이제 드론으로 드론 수천 대가 하늘에서 이렇게 군집 비행을 하면서 이게 그 불꽃 쇼 연출도 할 수도 있고 그림도 보여줄 수도 있고, 그래서 다양한 비즈니스 창출 기회가 있을 수 있고요. 근데 위험 요인으로는 글로벌 스타트업 기업의 시장 진출이 확산되고 있고, 우리의 경쟁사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중국의 급속한 성장으로 인해 군인, 그 다음에 민수용 드론들이 많이 시장을 점유하고 있고, 안전과 보안에 관한 사회적 공감대가 아직 결여가 돼 있다. 그래서 보안이라든지 이런 것들. 그래서 한국의 기술 경쟁력은 최고 기술을 보유한 미국과 약 3에서 5년 정도의 기술 격차를 보여주고 있고, 중국은 고성능 군수용 드론과 우수한 품질의 민수용 드론을 개발하여 세계 시장에 진출하고 있다. 대표적인 게 DJI라고 해갖고 농업용 드론이라든지 촬영용 드론, 이런 데 많이 그 중국 드론들이 많이 사용되고 있고, 이번에 코로나 사태 때문에 드론에다가 열감지 촬영 장비를 장착을 해갖고 외부에서 이제 발열이 심한 사람들 그걸로 다 촬영도 하고 안내 방송도 하고 드론의 쓰임새가 엄청나게 이제 많다는 걸 알 수가 있고, 일본은 항공기 및 로봇 소재 분야의 원천 기술을 확보하고 있어 기술 잠재력이 엄청나게 큰 국가라고. 다음으로 국내 드론 산업의 SWOT 분석 및 기술 경쟁력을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자면, 취미용 드론 시장은 이미 중국 기업들이 장악하고 있는 상황이다. 워낙에 가격 경쟁력 대비 품질이 우수하거든요. 레저용 드론은 중국 DJI라든지 다양한 업체들이 뭐 몇만 원대부터 시작해갖고 몇백만 원대의 드론을 출시하고 있죠. 한국은 고기능이 요구되는 상업용 드론을 사업화에 주력할 필요가 있고, 특히 세계 최고 수준의 ICT 인프라와 우수한 드론 제조 기술을 융합하여 상업용 드론 시장을 선점하는데 주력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비행 제어 시스템이라든지 탑재 장비 및 센서 등을 드론 등과 관련하여 여러 가지 기술을 개발하는 역량을 적극적으로 기업들이 육성 개발할 필요가 있고요. 드론의 안정성과 신뢰성을 보장할 수 있는 제도적 인프라를 구축하고 다양한 비즈니스 모델을 발굴하는데 주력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드론으로 인해 갖고 예를 들어 촬영 사람만 보더라도요, 옛날에 영화라든지 다큐멘터리라든지 뉴스 이런 거 촬영할 때는, 항공 촬영할 때는 무조건 헬리콥터를 사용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는 그런 고가의 헬리콥터를 사용 안 하더라도 촬영용 드론을 활용해 가지고 우리가 볼 수 없는 절벽 뒤에라든지 다양한 이제 촬영 영상들을 아주 실감나게 촬영을 해갖고 활용할 수 있는 비즈니스 모델들이 많이 있다는 거죠. 국내 드론 시장의 이제 실태 및 문제점을 좀 파악해 보자면은, 드론 산업 협의체에 의하면 국내 드론 산업은 4년여 만에 6.5배 이상의 성장률을 보였고, 국내 드론 시장 규모가 16년도만 해도 704억 원에서 2020년 6월에는 4,595억 원으로 급성장을 했다, 이렇게 얘기하고, 국내 드론 산업을 선도할 만한 현재 대표적인 기업 가치나 브랜드를 가지고 있는 기업이 아직 없고, 일부 공공기관의 중국산 드론 선호와 저조한 드론 활용 실적 등이 정책적으로 미흡함을 잘 보여주고 있는데, 중국산 드론 하니까 지금 앞에 중국이 종주국이면서 엄청난 드론 기술 개발과 특허 뭐 이런 것들을 다 보유하고 고품질 저비용의 드론들이 중국산이 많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지금 많이 쓰고 있는 것 같은데, 국내에서. 그다음에 일부 기관의 중국산 드론 우회 구매 기술이라든지 수요 기관 전문성 부족이라든지 불량 제품 구매 등으로 인한 우수 기업 지원이 부진하다. 이렇게 중국산 드론을 우회 구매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아무리 자국산 우리나라 산을 이용하고 싶어도 저렴하고 고품질이기 때문에 다양한 방법으로 막 수요기관에서 중국산 드론을 구매한다는 거죠. 드론 기업 같은 경우는 중국산 부품을 조립만 한 무늬만 국산 기업들도 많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일부 기업은 공공조달 제도를 악용하여 저가의 중국산 부품으로 채워진 제품을 납품하는 등 조달 시장의 교란 행위도 발생하였다. 그 다음에 제도 시장 측면에서 단순히 기업 규모만으로 조달 시장 진입을 제한하여 혁신기술 보유 기업을 역차별하는 등 기업 육성의 애로사항이 있고, 드론 비행 관련 규제 등으로 시험 실증 기회가 많이 부족하며 이 민간 활용 시장이 아직 미비하여 국내 드론 기술 고속 지속 성장이 부진하다. 그다음 수도권 기업, 국내 기업의 41%는 정밀 시험 비행 및 영월 비행 시험장 2시간 걸리는데 여기를 이용 중에 있으며 실증 지원 사업 경쟁률은 19년도에 5대1, 그 다음에 20년도에는 6대1을 좀 넘는 수준으로 보여주고, 교통부에서는 드론 산업 육성 정책 2.0을 발표한 내용을 중심으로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요. 요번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이렇게 침공하면서 보면은 이 군용 드론이 그 개발 비용이나 이런 거, 그다음에 여타 뭐 항공기, 헬리콥터라든지 전투기에 비해서 엄청난 그 가성비를 지닌 무기다. 이게 실증이 됐거든요. 그래서 국방과학연구소의 뭐 그 김종희 책임연구원들은 지금 하드웨어적인 거는 중국이라든지 선진국에 많이 좀 떨어지는 형편이기 때문에 소프트웨어 중심의 국내 드론 산업 발전 방안을 언급을 했고 강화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소프트웨어를 그 하드웨어 드론에 어떻게 활용을 하느냐, 제어 기술이라든지 비행 기술이라든지 각종 이제 소프트웨어 개발 이런 거를 중점적으로 발전 방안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데, 우리나라 드론 산업의 가장 큰 문제점이 뭐냐면 연구 인력이 굉장히 부족하다고 하네요. 중국은 2,000에서 3,000명 정도의 연구 인력이 잘 갖춰져 갖고 계속해서 드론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있는 반면에 우리나라의 연구원 경우에는 뭐 10에서 15명 사이에 그치는 현실, 그리고 대부분의 드론 부품들을 수입에 의존하고 있고 부품의 대부분은 중국산으로 드론 시스템 구성에도 문제를 야기한다. 그리고 국방 드론이 나아갈 방향에 대해 드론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의 그 오픈 플랫폼을 적극 활용하여 군의 요구사항을 충족할 수 있도록 해야 하며 소프트웨어 중심의 국내 드론 산업 발전 방안을 모색해야 된다. 이게 이제 소프트웨어 안에 인공지능이라든지 사물 인터넷이라든지 여러 가지 우리가 소프트웨어적으로 구현할 수 있는 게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걸 강조하신 것 같아요. 그다음 국방 분야 개발 생태계를 조성하고 점진적으로 핵심 기술을 확보하여 국산화해야 된다는 여러 가지 방향을 연구원께서 제시를 하고 있고, 이 출처는 4차 산업혁명시대 국방 드론 산업 발전을 위한 온라인 세미나 방위사업청 유튜브에 이렇게 나와 있다 얘기를 하고, 이 자료는 뒤에 출처를 다 밝혀드릴 테니까 필요한 부분은 여러분들이 보시고, 국토교통부는 드론 산업 육성 정책 2.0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드론 구매를 확대하고 조종 인력 양성 등을 추진해 갖고 정부에서는 여러 가지 이제 뭐 공공 드론의 규모 뭐 굉장히 늘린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 지금 3,500대 이상이 공공에 있고요. 중국산 드론 비율이 여전히 높고 활용 실적도 편차가 매우 큰 상황이므로 현장 점검을 통해 여러 가지 개선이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국토교통부와 항공안전기술원은 드론 산업 지원을 통해 민간 드론 개발 및 활성화를 추진하고 있는 대표적인 두 기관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우리나라는 드론 시장의 후발주자로 정부의 드론 산업 정책 육성이 반드시 필요하고, 규제 샌드박스라든지 그동안 연구개발 및 기술 상용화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드론 업계를 다방면에 지원할 필요가 있다. 그 다음에 드론의 시험 비행을 위해 드론 전용 비행 시험장도 여러 가지 이제 구축해갖고 잘 활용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참고 자료들 사이트들 여기다 다 소개를 했고, 추가적으로 이제 그 제가 블로그라든지 사이트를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자, 우리나라 한국 전투기 FA-50 수출 이렇게 키워드를 네이버에 검색하니까 뭐 폴란드, 뭐 말레이시아, 뭐 이런 데서 여러 가지 우리나라 그 전투기들의 구매 의사를 타진하고 있고, 36대 하면 1조 8천억 원 수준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기사를 보니까 콜롬비아 뭐 수출 임박이라든지 폴란드의 그 비행기 포함해 갖고 K2 전차, 2022년 8월 4일자 보면은 연합뉴스에 피라미드 상공수놓은 블랙 이글스 FA50 수출 이끈다 해가지고, 블랙 이글스 정말 대단하죠. 이렇게 공중 촬영을 쫙 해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피라미드 위에서 블랙 이글스가 K방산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수출길을 모색하려고 하고 있어요. 카이로 연합뉴스 해가지고 요런 게 지금 여기 기사 보면은요, FA50이 4천만 달러라고요. 4천만 달러를 환율 1,300원으로 계산을 해보니까 520억 정도 하는 것 같아요. 비행기 한 대에. 그렇지만은 뭐 F-22라든지 그런 수천억 원씩 가는 6천억 원인가요? 그렇게 비싼 비행기 한 대에 너무 비싸가지고 요거 한 대 추락하면은 타격이나 손실이 어마어마하죠. 그 고비용 전투기뿐만 아니라 드론 산업에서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보니까 드론이 굉장히 효율적이고 저가로 공격할 수 있는 그 무기라는 게 밝혀졌죠. 그래서 이제 드론의 국방 분야에서 굉장히 많은 투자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광안리 드론 라이트 쇼라고 해갖고 키워드를 넣으면요, 이 홈페이지 상에 보시면은요, 이게 광안리 일대에 하절기, 그러니까 토요일 날, 매주 토요일 날 2회 공연하는데 여름에는 3월에서 9월까지는 8시, 그 다음에 10시에 공연하고 동절기에는 7시, 9시에 드론 행사를 하고 있어요. 부산에 이제 불꽃 축제가 유명한데 굳이 환경오염, 미세먼지 배출 안 하고 드론 수천 대가 불꽃놀이도 할 수 있고, 이 광안대교가 이렇게 웅장한데 이 드론도 수천 대가 날면서 굉장히 멀리서도 이렇게 그 다양한 형태의 그림을 연출할 수 있고 동적으로도 보여줄 수가 있고, 그래서 이제 드론 자체의 쇼 산업도 공연 쪽으로 해갖고 굉장히 발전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다양한 드론 관련돼 가지고 쇼라든지 산업들을 활용을 해가지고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게 해야 되고요. 요 밑에 보시면 광안대교가 이렇게 큰데도 불구하고 광안대교 위에서 이 몇천 대의 드론이 일사불란하게 재밌는 이렇게 그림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연출을 하고 있죠. 여러분들 이제 기회가 되시면은 광안리에서 한번 이런 쇼들을 보시기를 바래요. 드론 관련해 가지고 SWOT 환경과 기술 경쟁력, 사업 범위 이런 것들을 김수진 선생의 자료를 바탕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